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복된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아름다운 하루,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매일 주시는 말씀이 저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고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 하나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백성으로 복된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꽤 긴, 어, 구절인데요. 제가 좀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힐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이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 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동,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동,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에 나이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히스기야가 죽고 그 다음 왕이 된 두 왕 므낫세와 아몬에 관한 그러한 어, 내용입니다. 이 므낫세는 유다의 십사 대 그리고 아몬은 십오 대 왕이었습니다. 자, 므낫세는 어제 우리가 보았던 히스기야의 아들입니다. 그가 나이 십이 세에 왕이 되어서 오십오 년간 통치했어요. 유다 왕 중에 아주 오래 통치한 왕이 바로 이 므낫세였습니다. 자, 그런데 므낫세에 대한, 므낫세에 대한 평가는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이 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므낫세에 대한 평가는 악한 왕입니다. 그러니 오십오 년간 통치했지만 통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아무리 오래 통치하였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평가가 악하다라고 하면 그 통치는 실패한 것이겠죠. 므낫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악을 행하였다. 어떤 악입니까? 그 리스트가 이 절 후반부터 쭉 내려오죠. 이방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했다. 산당을 다시 세웠다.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한 제단을 쌓았다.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일월 성신을 경배하였다. 자, 바알은 아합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 심어진 아주 악한 그러한 우상숭배였고요. 아세라 마찬가지죠. 일월 성신은 주로 토착민들의 토착신앙을 어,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이것들을 다시 다 가져온 거예요. 히스기야 때 이 모든 것들을 다 산당까지 제거해버렸는데 아니, 이것을 다시 다 들여온 것입니다. 심지어 여호와의 성전에 이 거짓 우상 제단들까지 쌓았던 거죠. 또다시 혼합 신앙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 행위는 모두 무엇과 같아요? 므낫세의 할아버지였던 아하스의 악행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아하스가 어떻게 했어요? 아수르의 그 다메섹까지 갔다가 거기서 있는 그 이방의 현란한 제단을 보고 그 밑그림을 그려가지고 어, 제사장에게 이거 만들라 그래서, 아니 성전 안에 온갖 이방의 더러운 제단들을 만들어 놨던 그것, 바로 아하스 할아버지가 했던 그대로 지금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육 절에 보니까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몰렉신에게 인신제사 드리는 이 최악의 어, 우상까지 섬기는 것이에요. 점치고 사술, 신접한 자, 박수를 신임했다. 아니, 하나님을 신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온갖 더러운 박수, 신접한 자, 점치는 자, 사술을 신임하여 악을 많이 행한 바로 이 므낫세입니다. 사실 이제 므낫세가 이렇게 하게 된 것은 므낫세 통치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앗수르의 아주 극심한 압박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예, 므낫세는 자발적으로 한편으로는 이 앗수르를 섬기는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이 통치권 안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겠지만 앗수르에 바짝 붙어가지고 앗수르 왕이 좋아할 일을 자꾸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앗수르가 이렇게 강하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일반적인 통념상으로는 앗수르의 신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섬기는 이 유다의 므낫세 왕이 하나님보다 앗수르 신이 더 강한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니 앗수르의 이 버렸던 신들을 다 다시, 이방 신들을 다 다시 가져오는 것이에요. 결국 이러한 므낫세의 행위는 하나님 앞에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자, 팔 절 구 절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뭔지를 말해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명령한 율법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너희 조상에게 준 이 땅, 이 가나안 땅, 이 땅 너에게 줬는데 이 땅에서 너희가 계속 살 것이다. 그러나 듣지 아니하면 너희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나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심지어 십일 절에 보니까 므낫세가 이 행한 가증한 악함을 보면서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심하다. 이 표현은 무엇인가? 아모리 사람이란 원래 그 가나안 토착 민족이었는데요. 그들의 죄가 극심하여서 그들을 내쫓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하나님 백성 유다 또 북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아모리가 쫓겨난 것처럼 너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도 쫓겨난다는 것이 암시되어 있어요. 너희도 쫓겨난다.
결국은 쫓겨나 유다가 멸망하지만 지금 이 므낫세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를 주셨지만 그러나 돌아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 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역대하 삼십삼 장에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역대하 삼십삼 장에 보면 이 므낫세가 앗수르에 에, 끌려가 가지고 말이죠. 비참하게 곡계어 끌려가서 바벨론 지역, 이 당시에는 앗수르가 통치하고 있었고 바벨론은 어, 아주 약한 그런 어, 속국이었어요. 그런데 그 바벨론 지역까지 끌려갔던 기록이 나와요. 므낫세가. 그렇게 되자 이 역대하에서는 므낫세가 하나님 앞으로 회개하는 그러한 어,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열왕기하에서는 회개하는 내용은 전혀 나오지 않아요. 또 역사적 기록을 보면 이 므낫세는 사실 정치적으로는 어떤 점에서는 잘한 점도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버지 히스기야 때에 이 앗수르에 빼앗겼던 또 앗수르에 의해 회파되었던 그런 성읍들을 다시 다 세우고 또 인구가 증가하고 했던 그러한 어, 업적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열왕기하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전혀 언급하지 않고 오직 그는 악한 왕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므낫세를 뒤이은 십오 대 아몬 왕입니다. 아몬 왕 똑같아요. 아버지가 이랬으니 그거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래서 므낫세 행함같이 악을 행했다. 똑같이 따라했어요. 결국 그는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므낫세와 똑같은 것이죠. 그렇게 여호와를 버렸을 때 그는 신복들에 의해서, 신하들에 의해서 이 년 만에 암살당하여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의 아들 요시야가 이제 십육 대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쉬운 것은 히스기야가 시작한 이 개혁이 단절되었다는 것이에요. 아, 참 악은 끈질기게 유다를 괴롭히고 있어요. 왕을 붙잡고 달라붙어서 나라를 바르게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죄의 힘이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결국 므낫세에 대해 와서 다시금 신앙이 모든 것이 후퇴하고 말았어요. 역사도 후퇴하고 말은 것이죠. 믿음을 계속 지키고 성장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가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므낫세는 상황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 상황을 벗어나고 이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보지 않고 앗수르라고 하는 큰 나라를 의지하였기 때문인 것이죠. 이렇게 될 때 성전이 타락하고 예배가 타락하고 성전 안에 이방의 제단이 쌓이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온갖 우상이 다시 들어오게 되었으니 말이죠. 결국 므낫세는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가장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뭐라고 합니까? 유다에게 범죄했다. 왕이 유다에게 범죄한 것입니다. 이게 지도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줘요. 왕을 잘 만나야 나라가 잘 되는 거죠. 지도자를 잘 만나야 잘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어디서든 우리는 다 또 리더십이 있잖아요. 지도자의 위치에, 가정에서든 회사에서든 어디에서든 교회 안에서도 팀장, 사역장, 부장, 국장, 우리가 이 지도력을 잘 발휘해야 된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겸손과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일으키고 추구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므낫세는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아몬도 마찬가지, 심지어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표현까지 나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거기엔 진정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도 신앙이 계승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거 우리가 기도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 물려줄 것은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은 없어요. 우리가 다음 세대에 이 유산을 물려주고 또 처음 예수님을 믿는 우리 새가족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거룩한 교회의 전통을 세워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우리 모두 이처럼 하나님 기뻐하실 거룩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또 매사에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 안에 행여나 우상이 세워져 있지 않은지 돌이켜봅니다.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경외하고 예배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붙잡으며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하나님께 구원이 있음을, 하나님께 승리 있음을, 승리가 있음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만 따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